창세기 19장. 두 천사가 저녁 때에 소돔에 도착하였는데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며 그가 말하기를, 내 주여 보소서, 주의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머무셨다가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아니다, 우리는 거리에서 밤을 보내겠다 하였으나 롯이 그들에게 간청하자 그들이 돌이켜 그의 집으로 들어갔으며 롯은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누룩 넣지 않은 빵을 구워 내놓자 그들이 먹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읍 사람들 곧 소돔 사람들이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사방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불러 그에게 말하기를, 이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우리에게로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관계를 가져야겠다 하니, 롯은 대문 입구에 있는 그들에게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말했다. 내 형제들이여, 제발 악을 행하지 마시오. 그들에게는 아무 일도 하지 마시오. 보시오, 내게 남자를 알지 못한 두 딸이 있소. 내가 그 애들을 당신들에게로 데려올 테니 당신들 눈에 좋을 대로 하시오. 다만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으니 그들에게는 아무 일도 하지 마시오. 그들이 말하기를, 물러서라 하고 또 말하기를, 이 사람이 와서 머물며 이제 재판관이 되려 하는구나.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쳐야겠다 하며 롯을 세게 밀치며 문을 부수려고 다가왔다. 그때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자기들의 있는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은 후 문 밖에 있는 사람들을 작은 자에서 큰 자에 이르기까지 쳐서 그 눈을 멀게 하니 그들이 입구를 찾느라고 지쳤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말했다. 네게 딸린 사람이 여기 또 있느냐? 사위나 네 아들들이나 네 딸들이나 성읍 안에 네게 딸린 이들은 누구든지 이곳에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으니 우리가 이곳을 멸하겠다. 롯이 나가서 자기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였으나 그의 사위들에게는 그가 농담하는 자처럼 보였다. 동틀 무렵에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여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네 두 딸을 데리고 나가 이 성읍을 심판하는 중에 멸망하지 않도록 하여라 말하였으나 롯이 머뭇거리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그의 두 딸의 손을 붙잡아 그들을 성 밖으로 이끌어 내었으니 여호와께서 롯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이다. 천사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 말하기를 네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여라. 네 뒤를 돌아보거나 골짜기 어느 곳에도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하지 않도록 하여라 하니 롯이 그들에게 말했다. 내 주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보소서, 주의 종이 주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는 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제게 베푸신 주의 긍휼을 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산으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이 재앙이 제게 덮치면 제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보십시오. 저 성읍은 가깝고 작으니 제가 그곳으로 도망가게 하소서. 그것은 작은 성읍이 아닙니까? 그곳으로 가면 제 목숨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보아라, 내가 이 일에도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내가 멸하지 않을 것이니 빨리 그곳으로 도망가거라. 네가 거기 가기까지는 아무 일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소알이라고 불렀다. 롯이 소알로 들어갈 때에 해가 떠올랐다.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하늘 곧 여호와로부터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퍼부으셔서 그 성읍들과 온 골짜기와 그 성읍들의 모든 주민과 땅에서 자라는 모든 것을 다 엎어 멸하셨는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다. 아브라함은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섰던 그곳으로 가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골짜기의 온 땅을 보았더니 보아라, 땅의 연기가 마치 옹기 가마의 연기처럼 솟아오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골짜기의 성읍들을 멸하실 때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롯이 살던 성읍들을 엎으실 때에 그 멸하시는 가운데서 롯을 내어 보내셨다. 롯은 소알에 사는 것이 두려워서 소알에서 산으로 올라가 그의 두 딸들과 함께 굴에서 살았는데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기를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와 동침할 남자도 없다. 자, 우리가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아버지와 동침하여 우리가 아버지를 통하여 씨를 남기자 하고 그들이 그 밤에 자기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나 아버지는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이튿날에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기를 보아라, 어젯밤에는 내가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서 아버지와 동침하여 우리가 아버지를 통하여 씨를 남기자 하고 그 밤에도 딸들은 자기 아버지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나 그 아버지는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그리하여 롯의 두 딸이 자기 아버지를 통하여 임신하여 큰 딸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모압이라고 불렀으니 그는 오늘날 모압 족속의 조상이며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벤암미라고 불렀으니 그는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다. 20장. 아브라함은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서 가데스와 술 사이에 정착하여 그랄에 살았다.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말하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네가 데려온 이 여자 때문에 이제 너는 죽을 것이다. 그 여자는 남편 있는 여자이다 하시니, 아비멜렉은 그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으므로 말했다. 주님, 주께서는 의로운 사람들까지도 죽이십니까? 그가 내게 말하기를 그 여자는 나의 누이다 하고 그 여자도 또한 그는 나의 오라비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알고 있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죄짓지 않게 하였으니 네가 그 여자에게 손대지 못하게 하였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이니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면 네가 살 것이나 만일 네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네게 속한 자들 모두 반드시 죽을 줄 알아라. 아비멜렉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기 모든 신하들을 불러 그들이 듣는 데서 이 일을 다 말하니 사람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하기를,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하였소? 내가 당신에게 무슨 죄를 지었기에 당신이 나와 내 나라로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소? 당신은 내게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였소. 라고 하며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무엇을 보고서 당신이 이런 일을 하였소? 하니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으므로 사람들이 내 아내 때문에 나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 실제로 그 여자는 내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아버지 집을 떠나 돌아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당신은 나에 대하여 내가 오라버니라고 말하시오. 이것이 당신이 내게 베풀 호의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니 아비멜렉이 양떼와 소떼와 남종들과 여종들을 데려와 아브라함에게 주었고 그의 아내 사라도 되돌려 주며 아비멜렉이 말하기를 보시오, 내 땅이 당신 앞에 있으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머무르시오 하였고 사라에게도 말하기를 보시오, 내가 은 1000개를 당신 오라버니에게 주어 당신과 당신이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보는 데서 당신의 수치를 보상하려는 것이니 이제 모든 일이 깨끗하게 해결되었소 라고 하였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을 고쳐주셨으므로 그 여자들이 아이를 낳게 되었다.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 때문에 아비멜렉 집의 모든 태를 닫아 버리셨기 때문이다. 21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 사라가 임신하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때가 되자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 주었다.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아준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불렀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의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째 되는 날에 그에게 할례를 행하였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태어날 때에 나이가 100세였다. 사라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로 웃는 자가 되게 하시니 듣는 모든 사람이 나와 함께 웃을 것이다 하고 또 사라가 자식들에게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겠는가. 그러나 내가 아브라함의 노년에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하였다. 그 아이가 자라서 젖을 떼었는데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 사라가 보니 이집트 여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아준 아들이 이삭을 조롱하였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십시오. 이 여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상속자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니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에 관련된 일로 인하여 근심이 가득하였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아이와 내 여종의 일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라. 사라가 네게 말한 대로 다 들어라. 이삭을 통해서 태어나야 네 자손이라 일컫게 될 것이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자손이기 때문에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하셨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빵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와 함께 내보내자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를 방황하였다. 하갈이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지자 그 아이를 한 덤불 아래로 보내어 놓고 그 여자는 화살이 미치는 거리만큼 반대편으로 가서 마주 앉아 말하기를, 내가 자식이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구나 하고 소리 높여 우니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말하기를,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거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그를 붙잡아라. 내가 그를 큰 민족으로 만들 것이다 라고 하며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열어주시니 하갈이 물이 있는 샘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계셨고 그 아이는 자라 광야에 살면서 활 쏘는 사람이 되었다. 그가 바란 광야에 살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이집트 땅 여자를 데려와 아내로 삼게 하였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의 군사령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당신은 이제 여기서 나와 내 자식들과 내 자손에게 거짓되게 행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맹세하십시오. 내가 당신에게 호의를 베푼 것처럼 당신도 당신이 머물고 있는 이 땅에서 나에게 그렇게 해 주십시오 하니 아브라함이 내가 맹세하겠소 라고 말하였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의 종들이 빼앗아간 우물의 일로 아비멜렉을 책망하였다. 아비멜렉이 말하기를, 누가 그 일을 행하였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당신도 내게 알리지 않았고 나 또한 오늘까지 들은 적이 없습니다 하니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끌어다가 아비멜렉에게 주었고 그 두 사람은 언약을 맺었다. 아브라함이 양떼 중 새끼 암양 7마리를 따로 떼어 놓았는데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새끼 암양 7마리를 따로 떼어 놓는 것은 무슨 일입니까? 하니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당신은 내 손에서 새끼 암양 7마리를 받아 가십시오. 이것은 내가 이 우물을 팠다는 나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그곳을 브엘세바라고 불렀으니 거기서 그 두 사람이 맹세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맺은 후 아비멜렉과 그의 군사령관 비골은 일어나 블레셋 족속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여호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아브라함이 블레셋 족속의 땅에서 오랫동안 살았다.